스파이더맨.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무슨 날이에요? 마술 사탄! Oh my god. 금이죠, 이거, 그쵸? 금? 진짜 금이에요? 안 돼! 내 금. 사실은 장난이고 진짜 금이 아니라 색종이 금이었습니다. 보세요. 이거 선들 보이세요? 그쵸? 이거 색종이 금이에요. 그냥 가짜 금이다. 뭐라고 한 거죠? 3, 2, 1. 안 써지네? 그럼 맛으로 과일을 해야겠다. 3, 2, 1. 장난이죠? 진짜 해줄게요. 3, 2, 1. 와우. 옆으로 꺾이긴 했지만 잘 써지네. 카메라가 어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술 4탄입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laughs> 어디서 서 있었어요? 댓글에 알려주세요. 저 어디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냠남남남남남남남. 선글라스 쓸 건데 제주도 가야겠다 오늘. 그러면은 어떤 걸 쓸까? 이거 쓸까? 아니면 이거 쓸까? 이거! 그럼 이제 여행 가볼까? 어디 있어 이거? 또 레인보우로 보이네. 여러분 오늘 레인보우 세상이죠? 그쵸? 레인보우로 보여요 다. 무지개 세상. 당신들은 아니죠? 이거 누가 했어? 됐다. 이제 제주도 여행 가볼까? 머스타드. 머스타드. 괜찮으세요, 여러분? 와, 바닥에 찔렸다. 잠깐만, 이거 부서진 건 아니겠지? 내 선글라스인데? 아, 조금 부서지긴 했는데. <laughs> 여러분, 제 핸드폰 깨졌어요. 핸드폰 깨뜨려갖고 바닥에. 장난이지롱. <laughs> 잠깐만. <gasps> 핸드폰 깨졌다. 여러분 보세요. 핸드폰 깨졌어요, 여러분. 핸드폰 깨졌어. 어떡해. 안돼, 이거 내 소중한 핸드폰인데. 장난이지롱. 구글이지롱. 구글이에요. 그쵸? 제 유튜브 엄청 많은 거 아세요? 유튜브 엄청 많아요. 그쵸? 하! 자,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마술 트릭을 해봅시다. 드디어. 이런 거 말고 핸드폰 갖고 싶은데 이거 깨져갖고, 그쵸? 아까 전에 깨졌잖아요. 핸드폰 마술로 해야겠다. 3, 2, 1. 오, 핸드폰 가졌다. 오예! 아싸! 핸드폰 가졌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술 트릭 4탄 A part A입니다. 알겠죠? 마술 4탄 part A. 지금 저장 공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마술 4탄 part B로 가겠습니다. 다음 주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